안녕하세요. 어, 요즘은 어, 신나는 실적 발표 시간입니다. 어, earning season 그리고 대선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죠. 어, 그리고 또 이번 주말이 할로윈. 뭐 할로윈이라고 뭐 특별할 건 없지만 아무튼 벌써 삼 분기 earnings 발표된 기업들이 꽤 많이 나왔는데요. 의외로 이번 분기는 지난 분기 대비해서 무슨 earning surprise, earning miss가 많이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지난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 첫 분기 실적 발표라서 정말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어, 상황이었지만 어, 그렇게 한 차례 거사를 치르고 지금은 그때보다는 훨씬 더 visibility가 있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예상 범위 내에서 움직일 것 같고 어, 근데 중요한 건 요즘 마켓 움직임은 이 분기 실적 내용보다도 어, 코로나 관련해서 그리고 대선 뉴스 관련해서 뉴스가 나올 때마다 이제 마켓이 들쑥달쑥하기 때문에 참고로 이런 현상을 어, headline moves or market moving by the headlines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말 말 그대로 뉴스 헤드라인에 따라서 마켓이 뭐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는 이런 상황을 표현을 그렇게 해요. 그래도 이번 주는 좀 중요한 게 일단 이번 주 주요 earnings 하이라이트를 보면 당장 내일 뉴욕 시간 기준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어, 발표될 대형 기술주들 실적이 있거든요. 이제 아마존, 아, 페이스북, 구글, 애플 그리고 다른 tech 성장주들 중에서도 뭐 스포티파이, Shopify, 특히 이런 대형 IT 종목 같은 경우는 물론 컨센서스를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중요하지만 경영진이 향후 outlook 발표를 어떻게 하나, growth guidance를 경영진들이 어떻게 가이드 하느냐가 더 관건이에요. 어, 요즘 주가가 좀 조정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인덱스를 주도하다시피 하는 워낙 대형주들이다 보니까 이들의 성장 guidance가 마켓 전체에 대한 성장 guidance에 대한 힌트로 인지가 되거든요. 어, 적어도 market sentiment wise. 어, 아무튼 요즘 시황 업데이트는 그렇고요. 제가 그래서 이것저것 챙겨보느라 <laughs> 지금 바쁘지만 그래도 earning season이라고 그냥 지나치기보다는 어, 그동안 짧게라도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어, 간단히 준비해봤는데요. 그동안 가장 질문이 많았던 이 미국 주식 투자 관련 리소스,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가끔씩 배포하는 이 PPT 자료에서도 그렇고 자료 출처에 대해서만큼 제가 항상 확실히 해두거든요. 어, 전부 블룸버그 혹은 FactSet이라는 곳이에요. 혹은 미국 아이비 투자은행 증권사 리포트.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참고하시라고 항상 소스 표기는 명확히 합니다. 일단 이런 미국 주식 투자 관련 가장 공신력 있는 소스는 블룸버그, 뭐 FactSet, 어, Thomson Reuters, Capital 아이큐 뭐 이런 곳들인데 이게 사실 업계 종사자가 아닌 이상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근성이 없죠. 특히 미국 아이비들이 내는 이 리서치 리포트는 클라이언트가 아닌 이상 접하기가 힘든데 어, 이게 한국 같은 경우는 국내 증권사 리포트 보기 쉬우니까 뭐 한경 컨센서스라든지, 그래서 미국 증권사 리포트 찾는 분들 되게 처음에 <laughs> 당황스러우실 텐데 제가 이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 뭐 미국 증권사 리포트 어떻게 봐요? 어떻게 찾아요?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어요. 못 찾는 게 정상이에요. 찾을 수 없어요. 기본적으로 미국이 이 인포메이션 배리어가 훨씬 더 높은 것 같아요. 음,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까 저도 사실 고민 중이에요. 어, 제가 구할 수 있는 아이비 리포트들을 이 compliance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정말 오로지 공부용으로 공유하면서 같이 뭐 해석하고 분석해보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데 어, 제가 이걸 막 맘대로 배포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면서 어, 일단 제도적으로 가능한지 고민 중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기관 레벨에서의 정보 접근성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대신 미국은 일반 리테일 투자자들을 위한 리소스가 너무 많아요. 뭐 물론 어디나 그렇듯이 어느 정도 이상 수준의 정보를 얻으려면 뭐 유료 서비스, 뭐 프리미엄 서비스 이런 거 가입을 해서 돈을 내야 하는데, 그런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어, decent quality 무료 리소스들이 많아요. 제가 예전에 유튜브 초창기에 대표적으로 추천하는 미국 주식 관련 사이트 세 개를 소개했던 영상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소스 그리고 제 주변 지인들 중에서도 이제 금융권에 종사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제 본인들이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사이트들을 다 받아서 전부 취합을 해봤어요. 어, 그렇게 리스트를 만들어 봤더니 총 한 마흔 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뭐 잘 알고 계시는 사이트도 있겠지만 뭐 처음 보는 사이트도 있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하면서 같이 볼게요. 아, 참고로 이렇게 쉐딩 돼 있는 건 비슷한 유형의 사이트들을 묶어서 표시해 둔 겁니다. 편의상 별다른 의미가 없으니까 참고해 두시고요. 가장 먼저 이 에드거 뱀색 같은 경우는 이제 SEC 기업 공시, 각 기업들 공시자료 볼 수 있는 가장 공식적인 자료들이고요. 제가 일단 이 표에서 이렇게 대표 기능 기준으로 구분을 해놓긴 했지만 어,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여기 특이사항에 노트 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Bloomberg, 씨엔비씨, 뭐 CNN, MarketWatch, 그리고 이제 야후 파이낸스랑 구글 파이낸스는 다 아시죠? 어, 뉴스 그리고 뭐 시황 체크 정도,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이제 급하게 뭐 차트 볼 때 쓸 수 있는 가장 어, 베이직한 하지만 너무 기초적일 수 있는 정보가 취합된 그래도 뭐 나름 user friendly한 초보자한테 알맞는 그런 이제 리소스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investing 닷 com 이거는 워낙 많이들 알고 계셔서 뭐 굳이 설명하진 않겠지만 이게 아마 한국어 서비스 호환이 잘 돼 있어서 많이들 쓰시는 것 같은데 이것도 좋아요. 종합적으로 가장 쉽고 어, intuitive하게 플랫폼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이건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어, Finviz 이거 스크리닝 할 때 되게 좋은 사이트고 그리고 약간 이제 마켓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visualize가 잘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Benzinga, Market Beat, Market Screener, 그리고 Macro Trends 이런 것들도 개별 종목 차트뿐만이 아니라 종목 스크리닝 할 때 그리고 간단한 재무제표 summary 정도는 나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Guru Focus라고 사실 뭐 쓰리틴 에프 일일이 확인해도 되는데 유명한 뭐 헤지펀드 뭐 투자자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좀 잘 정리를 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 분석이나 투자 아이디어, 이 트레이딩 아이디어 관련해서 유저들끼리 서로 공유하는 이 사이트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Seeking Alpha 그리고 Motley Fool이라고 해서 fool 닷 컴이 있어요. 이 두 개는 현지에서도 정말 미국 애들도 많이 쓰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고요. 뭐 유료 회원한테만 공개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무료로 볼 수 있는 컨텐츠가 꽤 많아요. 뭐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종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가끔 얘네들이 이제 기업 트랜스크립트, earnings 트랜스크립트 같은 자료들을 그냥 올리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VIC, Value Investors Club이라고 해서 이건 이 리스트에서 제가 유일하게 어, 가입이 돼 있는 곳인데요. 이게 뭐 돈을 낼 필요는 없지만 회원 가입 절차가 좀 까다로워서 문제긴 한데 자기가 직접 long short idea pitch해서 이제 승인을 받아야지 회원 가입이 되거든요. 그런데 가끔 여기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종목 분석한 거 보고 이제 아이디어 뭐 힌트를 얻기도 해요. 간혹 가다가. 아, 그리고 stock chart, bar chart 이거는 어, 테크니컬 이제 기술적 분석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유용한 사이트고 어, ETF 관련해서는 뭐 이티에프 트렌즈 닷 컴, 이티에프디비 닷 컴, 어, 그리고 이제 배당주 위주로 이렇게 리서치하고 싶으면 dividend 닷 컴 이거 많이 아실 거예요. 그리고 dividend investors 닷 컴 그리고 이제 기업 실적 발표, 이제 earnings calendar 혹은 earnings에 맞춰서 뭐 컨센서스 이런 것들 참고할 때 좋은 사이트가 Earnings Whispers 그리고 TipRanks 이거 두 개 다 괜찮고요. 그리고 뭐 Fidelity 뭐 이런 데서 비슷한 서비스를 그냥 무료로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IPO 관련해서 그리고 SPAC 관련해서 유용한 사이트들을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기타 어, 다른 상품 리서치 관련해서도 유용한 사이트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이게 사람마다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뭐 인터페이스라던가 원하는 정보 타입, 사이트를 참조하는 뭐 목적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느 사이트 몇 개가 가장 좋다 이렇게 일반화시킬 수는 없고 아무래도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한 번씩 들어가서 가장 자기한테 잘 맞는, 나한테 가장 유용한 곳이 어디인지 파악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의사항을 한 가지 추가하자면 요즘은 유튜브 통해서 미국 주식 관련 정보 많이 이제 얻으실 텐데 어, 뭐 유튜브 좋죠. 다 좋은데 어, 대신 이렇게 참고하시는 그 유튜버가 그 자료를 어디서 가져오는지 그 자료 출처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어디서 뭐 어떻게 가져온 숫자들인지 어떻게 알아?
어, 가급적 본인이 직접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를 추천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최대한 많은 그리고 좋은 리소스들을 알아두시라고 이 리스트를 공유해드리는 거고요. 어, 또 이 리스트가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본인이 쓰고 있는 정말 좋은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서 빠졌다 어, 라고 하시면 코멘트로 남겨주세요. 아니면 이 리스트는 나와 있는 사이트인데 사실 내가 사용해보니까 뭐 이러이러한 단점들이 있었다, 뭐 이런 사이트들인 경우에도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전부 취합해서 어, 버전 업 시켜서 버전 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리소스 관련한 정보를 이렇게 유료로 제공하는 곳들이 있던데 이건 정말 유료가 돼서는 안 될 정보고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공유를 해야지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미국 주식 하시는 모든 분들이 공유하고 참고하시면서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 어, 여러분의 집단 지성을 믿겠습니다.